안녕하세요, 하요로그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키나와 삼 일차 중부 투어 데이이고요. 오키나와 중부에 위치한 괜찮은 관광지 스팟들을 소개할 예정이에요. 저는 지금 아메리칸 빌리지 부근에서 묵었던 숙소를 체크아웃하고 나와서 첫 번째 코스로 아라하 비치라는 곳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라하 비치를 가는 이유는 오키나와에서 유명한 아사이볼 맛집이 있다고 해서 가고 있고요. 아사이볼을 먹으면서 여유롭게 해변 피크닉까지 즐길 수 있다고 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아메리칸 빌리지에서 아라하 비치까진 차로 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그러니까 길에.
어, 길에. 여기 다리 봐, 엄마.
저처럼 렌트하신 분들은 주차장이 제일 중요하실 텐데 이곳 아라하 비치엔 무료 주차장이 두 곳이 있어요. 한 곳은 아라하 비치 바로 뒤에 있는 주차장이 있고 제가 가는 주차장은 지금 가려고 하는 카페 부근에 있는 주차장을 이용했습니다. 두 곳 다 무료에다가 넓고 쾌적한 주차장이니 원하시는 곳에 편하게 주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숙소가 또 여긴지.
너무 좋네요. 바람도 솔솔 불어가지고. 헉, 저 애기들 비치볼한다. <laughs> 아, 너무 평화롭고 좋은데? 이렇게, 이렇게 저기서 먹잖아. 돗자리 깔고 저렇게 먹는다고 하더라고, 여기서. 아, 헉, 여기 너무 길 이쁘죠?
응, 너무 예쁘다.
와, 아, 이쁘다.
나무 한 그루 딱 서 있고.
여기, 여기가 바로 아라이, 아라하 비치입니다. 아, 여기 써있다. 아라하. 이렇게 다들 이렇게 먹잖아. 그늘 밑에서. 그지? 저기다. 아.
해피볼스 아라하 카페에 도착했고 역시 인기 있는 곳답게 사람들이 줄을 서서 주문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카페 분위기는 그냥 오키나와 자체를 담아낸 인테리어였습니다. 드디어 제 차례가 왔네요. 여기는 커피보단 아사이볼, 스무디, 샌드위치 등 싱싱한 건강식 중심의 카페였고요. 저는 아사이볼이 목적이었기 때문에 브라질리언 드림 아사이를 주문했습니다. 참고로 아사이볼 메뉴는 카카오 피넛 아사이와 브라질리언 드림 아사이 이렇게 두 가지만 있었고 두 가지의 차이는 과일이 있냐 없냐 정도였어요. 그리고 가격은 천오백 엔, 토핑이나 소스를 더 추가하면 이천 엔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One?
One. So this one, uh, this Brazilian side.
어, 아, 아, 오케이.
So I recommend you eating right away.
Thank you. 어.
이렇게 자리 잡고 아사이볼 먹방을 시작했습니다. 평소에 아사이볼을 무척 좋아해서 자주 먹는 편이었는데 여기 오키나와 해변을 보면서 먹으니 아사이볼이 몇 배로 더 맛있게 느껴졌고요. 맛은 입에 넣자마자 차갑게 퍼지는 아사히의 은은한 단맛과 과일의 상큼함이 완전 힐링 조합이었고 위에 올라간 과일이나 그래놀라 토핑들이 식감을 계속 바꿔줘서 먹을 때마다 완전 다른 매력과 함께 중독성 있는 맛이었습니다. 특히 과일들이 굉장히 싱싱해서 나이가 있으신 저희 엄마도 부담감 없이 굉장히 맛있게 드셨고 앞으로 힘든 여정을 위한 에너지 충전으로 매우 매우 좋은 메뉴 선택이었습니다. 다 먹고 나서 쉬다가 배경이 너무 예뻐서 사진도 몇 방 찍었는데 오키나와에서 찍었던 사진 중에 최고로 잘 나왔습니다. 포토존으로도 훌륭하니 꼭 인생샷까지 찍고 가시는 걸 간곡히 추천드리고 어, 이제 배도 채웠고 인생샷도 건졌겠다. 다음 코스로 가기 전에 아라하 비치 산책을 좀 했습니다. 이 아라하 비치는 물놀이 가능, 간단한 캠핑 가능, 바베큐 가능, 샤워도 가능한 곳으로 커플, 친구, 가족 구분 없이 모두 즐기기 좋은 바다 관광지였고요. 수심이 얕고 파도도 잔잔하고 안전요원이 상시 있기 때문에 어린이 동반 가족들한테도 매우 적합한 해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해변용 파라솔, 비치 의자, 비치 매트도 렌탈이 가능하고 수영 타임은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이기 때문에 하루 종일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또 좋았던 점은 이렇게 농구장, 놀이터 등 해변 말고도 즐길 수 있는 부대 시설들이 있어서 해변만 딸랑 있는 곳들보다 생기가 더 넘치고 구경거리가 더 많았습니다. 진짜 오키나와에서 오래 여행하시는 분들은 이곳에서 하루를 통으로 쓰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아라하비치에서 아침을 보내고 다음 코스로 이동합니다. 다음 코스는 오키나와 중부 지역에서 굉장히 유명하고 또 규모가 가장 큰 쇼핑몰인 이온몰 오키나와 라이카무로 가고 있습니다. 이온몰 오키나와 라이카무는 아메리칸 빌리지 아라하비치에서 차로 십 분 정도 소요되는 곳이고요. 메인 관광지랑 매우 가깝기 때문에 너무 덥거나 비가 오거나 할 때 구경하러 가기 딱 좋은 곳이라고 하고, 저는 한참 더운 팔월 달에 왔기 때문에 더위를 피해 이곳 이온몰로 오게 됐습니다.
음, 음, 음.
그늘? 그치?
아, 쳤으면 어떡하지? 안 되나? 아, 저 사람 좋아한다.
어려움 없이 주차하고 쇼핑몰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잃어버리면 안 찾는다.
진짜 초대형 쇼핑몰답게 규모가 어마무시하게 컸고요.
어, 얼씨구나 하고 도망간다.
이곳은 단 한두 시간 정도의 코스가 아니었어요.
아, 여기 완전 포켓몬 그 캐릭터가 지배를 했네.
그래서 시간을 넉넉히 잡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았습니다. 저는 점심시간에 맞춰왔기 때문에 바로 푸드코트 가서 점심부터 부셔보려고 하고요.
여기 푸드코트 엄청 많다.
푸드코트는 삼 층, 사 층으로 규모가 매우 매우 큽니다. 메뉴는 일식, 아시아 음식, 서양 음식 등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행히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엄청 북적거리진 않네요.
이런 거 괜찮네. 밑반찬도 있네. 어, 이거 먹어.
음식이 다 나왔어요. 맛은 엄마가 주문했던 이 생선구이가 정말 미친 듯이 맛있었습니다. 생선살이 너무 부드럽고 겉에 발려진 양념의 달콤한 맛과 명란의 적당한 짠맛의 조합으로 단짠의 끝판왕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시킨 이 자루소바 돈가스 나베는 소바보다 돈가스가 더 맛있었고 돈가스 고기가 너무 부드럽고 나베 국물도 달달하고 따뜻해서 속 편하게 잘 넘어갔습니다.
음, 엄청 부드럽다.
맛있다, 이거.
자루소바는 평범했지만 그래도 돈가스 나베랑 조화는 좋았습니다. 오키나와에서 먹었던 음식 중에 최고 맛있었던 푸드코트 음식들이었고 예상치 못하게 입맛에 너무 잘 맞아서 오키나와 삼 일차 만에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이런 거 구경해보자. 그 옛날 문방구 같은 거, 어. 우리 옛날에, 어, 이런 느낌.
튀김 뭐 이런 거 있지.
귀엽잖아, 이런 거. 이거 그거다. 나 옛날에 많이 먹었던 거. 짜먹는 짜, 그 풍선껌.
풍선껌이야, 짜?
어, 이런, 이런 거 있었어. 나 어렸을 때 엄청 많이 먹었거든. 헉, 이거 뭐야, 이거.
담배 같아.
담배 아니야? 엄마 담배 한, 한, 한 대 해. 아이, 귀여워.
문방구 옛날 이런 거 많았는데.
어. 어, 이건 뭐야? 먹으면 죽을 것 같아.
먹는 거야?
몰라. 먹는 것 같은데?
여보. 여기는 뭐야? 아, 아니 이거 그거야. 캐릭터 굿즈. 이런 거. 피규어 파는 거. 여기 내 최애들 다 모여있네. 어! 키메라 칼로. 코난. 여기는 스포츠. 어? 이타치다. 어. 와, 이것 봐. 응, 엄청 많지. 와, 귀엽다. 피카츄. 와. 엉크네. 어이. 에이씨.
에, 뭐야?
별론 것 같은데? 한번 꺼볼까? 에라이. 이거 나왔어. 에이씨. 얘, 얘 나왔으면 했는데. 에이. 호빵맨. 얘로 할게. 어, 얘 이백 원이네? 식빵맨. 포켓몬이다. 야, 이거 엄청 큰 센터래. 일로 와봐.
어. <laughs> 나한테 쌓인 게 많은가 봐. <laughs> 어.
여기 우리가 맨 처음 저기도 우산 이쁜 거 같아.
열심히 이온몰 쇼핑을 했고 이제 중부의 마지막 코스로 향해 가는 중입니다. 마지막 코스로 향해 가는 곳은 중부에서 절경으로 유명한 관광지인 만좌모라는 곳이고요. 만좌모는 오키나와 서해안에 있는 석회암 절벽 포인트로 코끼리 코처럼 튀어나온 절벽 모양 때문에 굉장히 유명한 절경 명소라고 하네요. 리뷰들을 보니 부모님 모시고 가기 딱 좋은 관광지라 해서 저도 엄마와 함께 가는 중입니다. 위치는 이온몰 오키나와 라이카무에서 차로 삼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열심히 달려서 도착한 만좌모이고요. 유명한 관광지답게 주차장이 쾌적하고 넓게 마련돼 있습니다.
우.
만좌모를 보기 위해선 이 큰 건물을 지나가서 입장해야 되고요. 생각보다 규모가 굉장히 컸고 내부에 기념품 상점이나 카페, 매점들이 아주 깔끔하게 잘 마련돼 있었어요. 한 번쯤 구경해보면 좋겠지만 저는 바로 만좌모를 보러 티켓을 끊으러 갔습니다. 입장권 가격은 일 인당 백 엔으로 굉장히 저렴했고요. 여기 티켓은 현장으로만 구매 가능하니 그냥 와서 구매하고 입장하시면 됩니다.
아, 일단 가보자.
이곳이 바로 만좌모입니다. 넓은 들판과 함께 바다와 하늘이 쫙 펼쳐져 있는데 뭔가 제주도랑 매우 흡사한 풍경이었고요.
완전 제주도 아니야?
어, 입장에서 쭉 일 분만 걸어가면 바로 코끼리코 절벽의 포토존이 보입니다.
헉, 여긴가 보다. 저거.
이곳에서 인생샷을 찍기 위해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네요. 딱 봐도 코끼리코가 형상되게 하는 절벽이 멋지게 펼쳐져 있고 저는 절벽의 모양보단 절벽과 하늘, 바다 수평선의 조화가 정말 미친 듯이 멋있었습니다. 그리고 만좌모는 코끼리코 절벽뿐만 아니라 모든 방향의 풍경이 다 예뻐요. 이렇게 예술적으로 갈라진 절벽도 있었고 또 해가 질 때쯤 와서 그런지 자연 풍경의 색감들이 너무 예뻤습니다. 그리고 만좌모를 쭉 걷다 보면 마지막 절경이 보이는데 이곳은 만자비치이고 유명한 호텔인 아나 인터컨티넨탈 만자비치 리조트가 있는 곳이라고 하네요. 뭐 별로 볼 건 없었지만 사람들이 매우 몰려 있어서 저도 구경하고 지나갔습니다. 이렇게 만좌모 구경은 다 했습니다. 저는 꽤나 큰 규모의 관광지인 줄 알았는데 대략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걸리는 짧은 전망 산책로였어요. 너무 짧아서 큰 기대에 미치진 못했지만 그래도 풍경 자체는 아메리칸 빌리지 노을만큼 멋있었기 때문에 후회 없는 여행 코스였습니다. 만좌모 꿀팁을 말씀드리자면 네 시 이후에 해가 지는 시간에 맞춰서 오시면 몇 배로 더 멋있는 풍경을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 저는 이온몰 구경 때문에 좀 늦게 온 거였는데 때마침 해가 지는 시간이었어서 매우 만족했습니다. 이렇게 만좌모를 끝으로 중부의 대표적인 관광 스팟을 다 보여드렸어요. 왜 이렇게 조금밖에 안 보여줬나 생각이 드실 수도 있지만 사실 오키나와 관광 스팟들이 그렇게 옹기종기 모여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동 시간으로만 여행 시간을 많이 잡아먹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하루에 딱 갈 수 있는 양을 보여드린 점 꼭 양해해 주시고요. 저는 이제 오키나와의 마지막 코스인 남부 지역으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올라갈 때 힘들겠어. 야, 여기 봐.
숙소도 중부에서 남부로 옮기러 가고요. 남부에서 묵을 숙소는 알몬트 호텔 나하 오모로마치입니다. 남부에서 가장 대표적인 관광지인 국제거리에 가까이 있는 그리고 오모로마치역 바로 부근에 있는 호텔이에요. 그래서 오키나와를 대중교통으로 이용해서 여행하시는 여행객들에게 매우 좋은 곳입니다.
아, 그리고 대중교통 얘기가 나와서 드리는 설명인데 오키나와의 대표적인 대중교통은 모노레일과 버스만 있더라고요.
주차장이
모노레일은 단일 노선이어서 매우 한정적으로만 움직일 수 있고 그나마 버스가 좀 북부까지 가는 것 같긴 한데 버스 배차가 너무 길어서 버스 이동도 쉽지 않더라고요.
어, 됐다. 우, 들어갈게요.
그래서 오키나와의 큰 시내들, 뭐 주로 남부 쪽만 대중교통으로 이동하기 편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엄마를 모시고 가는 여행이라 이동하는데 불편하실까봐 렌트를 한 경우였습니다.
어, 여기 있다. 아, 여기 아니네.
무튼 이렇게 간단한 대중교통 팁을 말하는 사이에 알몬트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알몬트 호텔은 삼성급 호텔로 가성비가 꽤나 좋은 호텔입니다. 오키나와는 숙소비가 매우 비싼 편인데 그래도 여긴 일 박에 십만 원으로 착한 가격에 예약했고요. 호텔은 좀 오래된 것 같았지만 직원들 서비스도 좋았고 그리고 대욕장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어서 여러모로 괜찮았습니다.
아휴, 몇 번을 뛰어다녔는지. 아이고, 드디어 도착! 도착! 두루루뚜. 아주 미니멀하게. 두루루루뚜. 얘 진짜 뭔가 옛날 아파트 화장실 같다.
호텔 더 소개할 게 없어서 이렇게 짧게 보여드리고 이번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랑 엄마는 오늘 마무리로 호텔 바로 앞에 있는 큰 마트가 있어서 대충 먹을 거를 사러 왔고요. 마트엔 주로 주변에 사는 현지인들이 많았어서 일본 현지 느낌을 제대로 만끽했습니다. 무튼 이렇게 세 번째 영상은 끝이 났고요. 오늘 갔었던 아라하비치, 이온몰, 만좌모 세 곳 다 중부에서 굉장히 유명한 곳들이니 한 번쯤 가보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밤 되면 여기서 이거 싸게 파나 봐.
특히나 아메리칸 빌리지 바로 옆에 있는 아라하비치에서의 해변 피크닉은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예쁜 카페도 있고 예쁜 해변가도 있고 사진도 잘 나오고 가족, 연인, 친구 모든 그룹들이 두루두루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아 제일 강추드리겠습니다. 이제 다음 영상은 남부 투어의 대표적인 관광지들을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남부 스팟들은 오키나와 계획에서 필수로 가는 곳들입니다. 그래서 계획하시는 분들에게 현실적으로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으니 다음 영상도 많이 많이 시청 부탁드릴게요. 아, 그리고 제가 요즘에 업로드가 자꾸 늦어지고 있어요.
이런 줄 알았어. 나는 이거 먹을래.
이유는 회사 일이 너무 바빠져서 편집 시간이 줄어드는 바람에 자주 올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갈치야. 고구마 넣었어.
기다리는 분들이 많진 않겠지만 그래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끝!